안녕하세요, 크린파파입니다. 팔백 방이에요. 이제 팔백 방부터 광택이거든요. 이제 오백 방까지가 이제 연마 광택을 했었고, 이제 팔백 방부터 광택인데 광택이 살짝씩 올라오죠. 이번엔 천이백 방입니다. 샌딩 페이퍼를 단계별로 가야 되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그만큼 높은 퀄리티를 내기 위해서는 단계별로 샌딩을 가는 게 중요한데 좀 많이 놓치시는 부분들이 많죠. 미세한 차이를 업체들은 느끼거든요. 물론 코팅을 해서 더 좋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밑작업들이 훌륭하면 추가적인 광택적인 부분들까지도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꼭 단계별로 샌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천오백 방입니다. 상판 돌가루예요. 그만큼 확실하게 지금 갈리고 있다는 거예요. 맞아, 이천 방.
마지막인가요?
네. 네, 지금 제가 왼쪽과 오른쪽을 한번 비교하려고, 왼쪽 같은 경우에는 삼백이십 방부터 이천 방까지 단계별로 올라온 상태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오백 방까지만 네, 올라온 건데 아직 코팅을 입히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광택의 차이가 느껴지시죠? 실제로 공장에서 이렇게 오백 방까지만 하고 광택제를 먹이기 때문에 실제로 저희는 이제 이천 방까지 가고 난 다음에 코팅을 더 입히기 때문에 훨씬 더 차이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퀵탑 코팅을 사시면 구성품으로 들어있는데 지금 이렇게 한 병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빈 병이 들어있는데 이 빈 병에다가 이 퀵탑 코팅을 옮겨서 코팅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병은 보관용이고 이 병은 코팅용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한번 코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